안녕하세요. 건강에 관한 이야기 하나하나 풀어보는 정이안의 건강톡톡 한의사 정이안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여성을 힘들게 하는 시린 몸, 냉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시리다, 춥다, 차갑다 하는 증상들이 생기는 원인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리고 어떤 사람한테 잘 생길까요? 몸이 냉하면 어떤 질병에 취약할까요? 자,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시작할까요? 도대체 왜 시린 걸까요? 삼십육 점 오 도의 체온을 항상 유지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체온 조절 중추가 잘 작용을 해서 자율신경 기능이 제 역할을 하기 때문인데요. 시리고 추운 증상, 이런 냉증을 호소하는 사람들은 이런 기능이 제대로 작용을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결과적으로는 시린 느낌과 반대되는 뜨거운 열감도 마찬가지입니다. 시리고 춥다고만 느끼지만 또 팔하고 다리, 등, 복부는 시리고 뭐 가슴이나 얼굴은 뜨겁다고 호소하는 사람도 같은 이치라는 거예요. 증상은 반대지만 이 자율신경 기능에 문제가 있는 건 같다는 겁니다. 자, 도대체 왜 시린 걸까 하는 이야기 이제 하나하나 풀어보겠는데요. 우리가 사춘기, 출산 후, 갱년기 이럴 때 호르몬이 바뀌잖아요. 자, 그것이 이제 원인인데요. 우리가 이제 생명 유지에 필요한 체온, 수면, 땀, 호흡 같은 이런 모든 활동은 자율신경 기능이 원활할 때 정상적으로 유지가 됩니다. 그런데 이 자율신경 중에서 교감신경이 과항진되면 온도뿐 아니라 모든 감각에 예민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예민한 것이 문제가 아니고요. 이 예민해질 수밖에 없는 몸 상태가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시리고 추운 감각만 예민한 것이 아니고요. 감정적으로도 날이 서 있고요. 또 우울하고 불안하고 긴장되고 잠도 못 자는 이런 증상들을 함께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시린 몸을 호소하는 여성의 경우는요, 생리 전과 후에 감정 기복도 심해지고요. 또 시리고 추운 느낌이 더 심해지기도 하고, 어, 출산 전후에도 마찬가지로 이 시린 증상이 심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완경 이후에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호르몬 균형이 깨지기 쉬운 사춘기, 출산 후 오십 대 전후 여성이 이 냉증에 취약합니다. 그 다음은요, 혈액순환이에요. 자, 혈액순환 조절이 잘 되면 혈관이 확장되고 혈류가 활발해지면서 이 체내 열을 발산해서 체온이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추울 때는 또 정반대로 혈관을 긴장시켜서 혈액순환을 스스로 억제해서 체온이 더 내려가지 않도록 열을 잘 보존해 주죠. 그런데 이런 정상적인 생리 기능들이 자율신경계가 담당을 하고 있잖아요. 자율신경계 문제가 생기면 이 혈액순환 조절이 안 돼서 체온이 잘 올라가지 않거나 또 국소적으로만 순환장애가 생기게 되고, 그래서 국소 부위에 시린 느낌이나 냉증이 생깁니다. 이 자율신경 실조증은요, 그래서 시린 몸, 냉증의 중요한 원인이 됩니다. 치료는 어떻게 하느냐고요? 자, 치료는요, 순환을 잘 조절할 수 있도록 이 자율신경 기능을 회복하는 원인 치료가 꼭 필요합니다. 또 그 다음 원인으로는요, 소화 기능이 있는데요. 한의학적으로는 비주사말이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소화기의 기능이 손발의 순환 상태를 좌우한다라는 말입니다. 이 소화 기능이 약한 사람이 수족냉증 잘 생긴다는 의미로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임상에서도요, 이 시린 몸을 호소하는 사람들은 남녀를 불문하고 이 소화 기능이 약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소화력이 약해서 식욕도 떨어지고 또 밥 먹고 나서 나른하고 기력이 떨어지는 사람은 영양적으로도 부족하고요, 항상 피곤합니다. 이렇게 소화 기능이 약한 사람은 말초까지 혈액을 원활하게 순환시키는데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한의학에서는 시린몸 증상을 치료를 할 때 인체 대사 순환을 돕고 위장 기능의 회복을 돕는 한약과 약침으로 치료를 합니다. 이 위장 기능이 회복돼서 소화기가 따뜻해지고 또 편안해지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요, 기력 회복도 막 빨라지고 체온이 올라가서 시린 증상이 없어지는 원리입니다. 그 다음 원인은요, 스트레스예요. 이 스트레스 받으면 교감신경이 막 항진되고 혈관이 수축되고 근육이 경직되면서 혈액순환에 장애가 생깁니다. 일시적인 스트레스는 이런 신체 반응이 있었다가도 금방 사라지는데요. 장기적인 스트레스는 이런 반응이 오랫동안 지속이 되다가 말초까지 순환이 되지 않거나 또 국소 부위에 순환에 문제가 생기고요. 뭐 온몸이 시리고 춥거나 또는 한 부분만 시리고 추운 증상이 생깁니다. 이 시린 몸 호소하면서 진료실로 내원하는 환자들 대부분이요, 이 만성적인 스트레스로 심신이 굉장히 지친 상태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스트레스가 만병의 원인이라는 거는 뭐 일반적인 상식이지만 이 시린몸 증상의 주요 원인이라는 것을 환자들이 미처 생각하지 못하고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자, 이렇게 몸이 차면 걸리기 쉬운 질병들이 있거든요. 이게 몸이 차다는 게 시리고 추운 증상만 있는 게 아니고 다양한 다른 증상들을 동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질병들에 쉽게 걸리는 환경이 되기도 하는데요. 이 시린몸 증상과 동반되는 증상들을 한번 볼게요. 어, 두통, 어지럼증, 이명, 떨림, 저림 증상, 만성피로, 또 각종 염증 질환, 면역 저하, 그리고 정신적으로는 우울, 불안, 긴장, 불면 증상도 발생합니다. 여성의 경우는 생리통, 생리불순, 불임 증상이 생기고요. 남성의 경우도 발기부전, 남성 불임이 동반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몸이 차면요, 심장으로 가는 혈류에도 문제가 생겨서 뇌졸중, 우리가 흔히 중풍이라고 하죠. 또 혹은 반대로 저혈압, 뭐 이런 심혈관계 질환에 취약을 하게 되고요. 근육으로 혈류에도 문제가 생겨서 목이나 어깨, 허리와 등에 만성 통증이 생기기 쉽습니다. 자, 다양한 질병의 원인이 되는 이 시린몸 냉증 이야기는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 자, 오늘은요, 어, 시린몸 이것 때문에 더 심해진다는 내용이었는데요. 첫 번째, 성호르몬의 변화, 두 번째, 혈액순환 장애, 세 번째, 소화불량, 네 번째, 스트레스 때문에 더 심해진다는 점, 그리고 몸이 차면 걸리기 쉬운 질병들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 보신 분들, 시린몸 냉증으로 고생하시는 여성분들께 이번 영상 도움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정희안의 건강톡톡, 다음 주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